이른 더위를 식혀줄 시원하고 향긋한 수제맥주. 국경을 넘나드는 야시장 먹거리와 버스킹 공연으로 오감이 즐거운 이곳은 야맥축제가 열리고 있는 오산 오색시장입니다. 백 년의 세월을 간직한 전통시장과 힙스터들의 아이템으로 여겨지는 수제맥주의 만남이 색다른 매력으로 다가옵니다.
Enjoy the produce, the nice food, the, the clothes and so on. But we can have a nice beer, have a nice craft beer while doing so. So I, I think that's the enjoyable thing, is that we can have a nice beer whilst also enjoying the traditional aspect of the market.
지난 이천십육 년 출발해 매년 봄과 가을에 개최되는 오색시장 야맥축제. 인근 지역 주민들은 물론 전국의 맥주 마니아들의 호평 속에 매 축제마다 오만여 명의 방문객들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.
맥주 회사를 다니고 있어서 또 요런 이제 그런 맥주 축제 행사도 제가 찾아보고 이렇게 와보고 싶어서 오게 되었거든요. 어, 여기 사람들도 이렇게 너무 흥겹고 분위기도 너무 즐겁고.
많은 사람들이 오다 보니까 활기차 보이고요. 다양한 음식들도 있고 그래서 먹거리도 다양하게 즐길 수 있고 공연도 있어서 간단하게 이렇게 가족들과 주말 즐길 수 있는데 좋은 것 같습니다.
이십사 일부터 삼 일간 오색시장 빨간길에서 열린 이번 야맥축제는 오색시장을 대표하는 까마귀 브루잉을 비롯해 전국의 스물네 개 브루어리가 참여하면서 백삼십여 종의 수제맥주를 선보였는데요. 상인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노력으로 빚어온 야맥축제는 수제맥주 브루어들 사이에서도 다시 찾아오고 싶은 매력적인 명소가 됐습니다.
전국에 있는 시장에서 맥주 축제들이 이 야맥 축제를 롤모델로 삼아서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고. 저희가 이제 다른 맥주 축제도 많이 다녀봤지만은 우선 장 공간적인 즐거움도 있고 또 상인분들이랑 소통도 저희가 많이 하면서요. 뭐 방문객들도 많이 찾아주시니까 되게 좋습니다. 네.
수제맥주의 인기로 다양해진 페스티벌 사이에서도 전통시장과 수제맥주라는 독특한 콘셉트로 승부수를 던진 야맥축제. 마음까지 적시는 야맥축제의 독보적인 매력은 올가을 오색시장에서 다시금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오에스티비 양하나입니다.